네, 반갑습니다. 자전거 소음 수리 이야기 2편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대부분 손님들이 페달을 밟으면 땡땡 뭐 띡띡 이런 잡소리가 나잖아요. 그럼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 거의 뭐 90% 이상이 BB를 교체를 좀 해달라, 크랭크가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, 네, 이런 얘기를 대부분 하십니다. 근데 제 기억에는요, 이 자전거 소음 문제로 페달을 밟았을 때 나는 그런 이상음은 BB 쪽 뭐 교체를 하거나 해서 수리한 적이 제 기억엔 한 번도 없는 것 같네요. <laughs> 원인은 항상 찾아보면 BB 쪽이 아니고요, 다른 쪽에 있더라고요. 요즘은 크랭크 BB가 sealed 베어링 구조라서 사실은 뭐 베어링에 어떤 이격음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. 뭐 워낙 밀봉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베어링 안에 구리스가 잘 들어 있어서 그쪽에서 뭐 이격음이 날 수가 거의 없습니다. 물론 뭐 세라믹 베어링 같은 경우는 좀 약해서 관리를 좀 안 하시고 타시면 좀 갈릴 수가 있겠죠, 안에서. 그래가지고 좀 이격음이 날 수는 있는데, 네, 대부분은 베어링, sealed 베어링이기 때문에 BB가 소리가 거기서 뭐 이상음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항상 그런 페달 밟는데 뭐 소리가 납니다 하고 오시는 손님들이 계시면 저는 뭐 BB나 크랭크 쪽은 잘 안 보고요. 다른 쪽을 먼저 테스트를 해봅니다. 한 4, 5년 전쯤인가요? 네, 캐논데일 제품을 타시는 손님이 제가 또 캐논데일 대리점을 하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뭐 다른 샵을 몇 군데 갔는데 소리를 못 잡더라. 그래서 뭐 여기가 캐논데일 대리점이니까 왜 한번 좀 수리 좀 해달라고 오신 분이 계세요. 사실은 뭐 저 역시도 뭐 다른 샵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잡소리로 오시는 손님 같은 경우에는 잘 뭐 받질 않습니다. <laughs> 네. 그냥 기름칠 좀 하시라 하시고 그냥 돌려보내는 경우가 있는데, 뭐 제가 또 뭐 캐논데일 대리점을 하다 보니까 그 손님 거는 제가 뭐 그럼 맡아서 한번 뭐 조치 취해 보겠다 해서 맡겨 놓고 가시라, 두고 가시라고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점검을 좀 뭐 하루 동안 이리저리 이제 해봤는데, 이때 들어온 자전거 역시도 댄싱을 치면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C클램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안장까지 이 사이 쪽에 문제겠구나 싶어서 원인 분석을 해봤습니다. 이래저리 뭐 테스트를 해보니까 딱 답이 나오더라고요. 어디서 답이 나왔냐면 이 C클램프였습니다. C클램프에 이 옆에 쪼는 나사가 하나 있는데요. 이 나사와 이 C클램프 이 부분과 요 사이에 이기약음이 발생을 <laughs> 했습니다. 좀 그럴 수도 있나 싶은데 사실 뭐 <laughs> 제가 여기다 구리스 좀 칠하고 다시 쪼고 하니까 소리는 안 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뭐 처리를 했는데 사실은 뭐 간단하죠. 구리스 한번 칠하고 쪼면 되는데, 예. 그런데 이 원인을 찾기까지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한 뭐 하루 종일 뭐 물론 다른 일도 보면서 테스트를 하긴 했지만 이래도 해보고 <laughs> 저리도 해보고, 예, 원인은 네, 볼트 쪽에 예, 구리스 작업을 하니까 예, 소리가 안 났습니다. 수리비를 얼마나 뭐 받아야 할까요? 한 10,000원 받았는데 꽤 뭐 시간 대비 어떻게 보면 좀 수익이 적죠. 예. 그래서 보통 이 이상음, 예, 잡소리 이런 걸로 손님들이 오시면 뭐 샵에서는 사실은 좀, 예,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네. 그 뭐 시간 대비 <laughs> 수익이 좀 적죠. 그리고 또 뭐 이 구리스 한번 칠했다고 뭐 돈을 뭐 또 몇만 원씩 받기도 좀 애매하잖아요. 네. 아무튼 예, 이 부분에서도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유의하시고, 예, 평소에 좀 기름칠도 예, 가끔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실제로 이 C클램프 물리는 이 부분에서 예, 뭐, 이 볼트 우리 쪼는 강도가 보통 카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토크 값이 좀 약해요. 뭐 5에서 한 7 정도 사이로 쪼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 강도를 좀 약하게 쪼으면 예, 요 C post와 요 C클램프 물리는 요 프레임과 요 사이에서 예, 이기약음이 좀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때도 요 쪼는 강도, 예, 토크 값을 예, 뭐 사실 좀 약하게보다는 예, 최대치까지 맞춰서 쪼아 주시면 예, 소리가 안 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예, 그런 점 유의하시고요. 예, 혹시 C클램프 쪽에서 예, 잡음이 날 수도 있으니까 예, 그쪽도 한번 살펴보시면 예, 잡소리가 났을 때 예, 좋겠습니다.